안녕하세요, 융덕입니다. 안녕. 아! 안녕하세요, 융덕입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생일 선물 언박싱을 할 거예요. 자, 생일 선물을 가져올게요. 조금 많아요. <laughs> 짜잔! 아, 힘들어. 짜잔! 아, 이렇게 많이 받을 줄 몰랐는데 모아보니까 굉장히 많네요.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제 생일이 십사 일인데 지금이 이십이 일이거든요. 아, 제가 언박싱 영상 찍으려고 팔 일 동안 선물을 못 뜯어봤어요. 진짜 참다 참다 못 참겠어서 진짜 필요한 거 두 개만 미리 뜯어봤는데, 하나는 에센스, 에센스 발라야겠어서 꺼냈어요. 그리고 하나는 촬영용 거치대. 친구가 촬영용 거치대도 선물해줬는데 그건 지금 제 차에 붙어있어요. 일단 하나하나씩 뜯어볼까? 아, 말투 왜 이래? 아니, 댓글에 저 자꾸 중국인이라는 분이 있는데 토종 한국인이에요. 발음이 안 좋네요. 혀가 짧으나? 일단 하나하나 끝 해볼게요. 일단 한국입니다. 짠! 제 친구 민경이가 이거랑 케이크, 여기 자료 사진. 아, 원래 케이크랑 같이 찍고 싶었는데 선물들이 배송이 다 늦게 와가지고. 블루투스 스피커, 카카오 프렌즈. 음, 귀엽죠? 이거 진짜 소리 대딱 커요, 이거. 민경아 고마워. 일단 선물이 많으니까 빨리빨리. 자, 이건 뭘까요? 저 안에 선물 뭐인지 저도 몰라요. 핸드크림! 겨울에 필요한 핸드크림. 이거는 귤이란 친구가 준 건데요. 고마워. 세 번째 선물, 핀마이크예요. 오! 이거는 제일 오래된 친구가, 십오 년째 친구가 나라덕 채널에 에이에스엠알 찍으라고 핀마이크 사줬어요. 이건 진짜 잘 쓸 것 같아. 고마워. 에이에스엠알 조만간 해볼게요. 그 다음은 이거. 오, 피카츄. 야, 귀엽다. 엄마. 피카 피카. 어, 개 귀여워. 이거 무드등이거든요? 안 보이는데 빛이 나오고 있어요. 아, 진짜 귀엽다. 나 귀여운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 진짜 좋아요. 고마워. 이게 미리 뜯어봤던 거예요. 틴트. 요! 쓰리씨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기 각인도 돼 있어요. 융덕. 융덕. Active lady. Oh yeah. 음, 예쁘네요. 고마워. 이건 뭘까요? <laughs> 이건 뭐냐면요. 오, 진짜 날카로워. 오. 유튜버 뚜기 아세요? 박뚜기? 뚜기가 줬어요. 뚜기야 고맙다. 다들 유튜버 박뚜기 구독하세요. 뚜기야 이거 말고 하나 더 줬거든요. 뚜기야 이것도 줬어요. 야, 뭐야, 잘 잘린다. 야, 이런 거 줬니? 야, 진짜 잘 잘리는데? 뚜기야 이것도 줬어요. 오, 두 개 들어있어요. 뚜기 고마워. 먹방할 때 이 컵 쓸게. 뚜기 고마워. 오, 오, 야, 됐다 많다. 입욕제. 이거 제일 유명하죠, 이거? 이거랑 두 개 들어있네. 와, 나 향이 좋네. 아까 핀마이크 줬던 친구가 이거, 이거랑 이렇게 두 개 줬어요. 고마워, 규리야. 아, 이것도, 이것도 핀마이크 준 친구가 이렇게 세 개 줬어요. 오.
야, 미끌거려. 고마워, 규리야. 잘 씻을게. Oh my god. 이건 제가 뭐가 들어있는지 봐버렸네요. 섹시 산타라 적혀있네요. 미치겠다, 진짜로. 고등학교 때 친했던 동생이 준 건데요. 골 때리네요. 말 그대로 섹시 산타복이에요. 제가 이거 입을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모자가 들어있고요. 치마가 들어있습니다. 위에는 없네요. 안녕아, 고맙다. 모자는 잘 쓸 수 있겠어. 오! 유원이가 준 거예요. 이거 블루투스 무드등 스피커 시계네요. 음. 오, 야. 오. 오호, 야. 야, 대박이다. 유원아, 고마워. 오, 밝기 조절까지. 오, 야, 유원아, 고맙다, 야. 그 다음 건 블랙박스에 있네요. 오, 맥이에요. 꺼내고 싶은데 이게 포장이 너무 이뻐서 못 뜯겠어요. 일단 안에 립스틱 있어요. 고마워. 고마워. 잘 바르고 다닐게. 빨리빨리 해보겠습니다. 야, 근데 저 칼 진짜 잘 든다, 뚝이야. 어, 이거 친척 언니가 햄스터 집이거든요. 선물해줬어요. 문어인데 왜 입이 삐뚤어졌니? 비대칭이네. 나도 비대칭인데. 고마워, 언니. 오, 야. 투쿨포스쿨. 오, 여기 붓이랑 오, 쉐딩 하이라이트 블러셔 다 들어있네요. 고마워. 이건 뭘까나? 여보세요?
와, 이래 많나? <laughs> 이거 뭔데? 밥 먹고 들어온다.
제가 갑자기 한 시간 전에 강현민이 저녁 먹자더만 갑자기 저희 집에 찾아왔네요.
시간 약속 절대 안 지킵니다, 정윤지. 옆에 더 넓어 보이.
야, 아니, 기선인데 니 그냥 깡통 같음.
이거 왜 이렇게 들어있는데?
자, 이건 뭐냐면요, 영민이가 준 거예요. 발사체 두 개나 들어있네요. 삼십 밀리리터랑 오 밀리리터. 아, 개 귀엽다. 고마워. 야, 조심히 뜯어줘. 이거 폴로라고, 폴로.
폴로! 알바 아니고 폴로. 와, 와 이쁘다.
오. 야, 근데 스팸인 줄.
살짝 설날 선물.
오.
이거 이쁘다. 일단 까고 있을게.
음. 고맙다. 오. 이래 매면 되나요?
어,
이래 매는 건가요?
그 목이 그냥 목 조르는 거야 이거.
폴로 감사합니다.
윤지, 윤진의 가족이라고 할 수 있는 어머니 아버지 이제 윤지 이거 지훈이.
<laughs> 아, 귀여워. 마라덕 채널에 있는 첫 번째로 나왔던 그 친구가 준 거예요. 아, 진짜 귀엽다. 아, 진짜 귀엽다. 아, 진짜 마음에 듦. 고마워.
어? 이게 뭐지?
에어팟 프로 케이스.
뭐라고?
일단 고맙고, 케이스도 고맙고, 뭐 폴로 파 폴로 고마워. 어? 야!
롱랑이 형님이야? <laughs> 아, 이거 데인이가 준 거구나.
짜자잔.
데인이가 이제 윤지한테 받아먹은 게 삼 년간 받아먹은 게 있기 때문에 다시 먹었다. 와, 씨! 롱랑 뭐냐고!
데인아 고마워. <laughs>
<laughs> 개 좋아하네.
이제 데인이 생일 때 잠수 타면 되는 거다. 와, 근데 진짜 이쁘다. 오, 예! 오, 나도 드디어 명품 지갑. 야, 좀만 천천히 들어줄래?
아니 좀만 천천히 뜯으라고! 아 잠깐만 다 뜯지 마! 오!
공부할 때 쓰면 되겠다. 니 공부 안 하지 말고.
오! 요.
자, 한 마리.
아이씨. 야, 가영아 고맙다. 나 이제 이거 보고 화장할게. 오야. 오. 야.
어, 어.
Body pillow인데요. 오야.
자, 다음 거.
고마워, 혜민아.
다음 거.
고마워, 기린. 아, 강남이 오니까 편하네. 와우, 이거 삼각형인데 이게 등받이 쿠션이래요, 이게. 이제 여기 누워서 편집 편하게 할 수 있겠네요. 고마워, 세연아. 여기 있는 거 벌써 다 뜯었어?
어.
개빠른데? 오, 팔찌네요, 팔찌.
말 걸지 마.
오, 팔찌. 연아 좀 해줘. 아, 고마워, 지연아. 팔찌 잘 맬게. 이건 뭘까요? 헐! 제 편집자 쭈가 줬어요. 쭈 고마워요. 저 안 그래도 섀도우 다 깨졌는데 감사합니다. 예쁘게 쓸게요. 오, 제가 좋아하는 쓰리씨네요.
이건 수리수리 하트가 좋습니다.
고마워. 오, 화장품이 굉장히 많아졌는걸?
어, 야, 버릴 뻔했다.
쿠션 아니 이게 아니라 하나하나 조립해서 만드는 거. 이거 놀이동산인 것 같은데 이거 언제 한번 제가 하는 거 찍을게요. 이거 하느라 고마워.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
야, 이게 다다.
고마워. 집순이 담요예요. 이거 대따 큰 담요. 이거 있는 담요 아시죠? 제가 집순이라서 친척 오빠가 사줬어요. 감사히 잘 입겠습니다.
야, 오빠 좋으시네.
다음에 유튜브에 이거 입고 한번 찍을게요. 이건 저거랑 세트. 어, oh my god. 뭐? 뭐?
칼 들었다. 칼 들었다!
슈레. 편집할 때 빡칠 때 눌러줬어요. 유빈아 고마워. 이거 좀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유빈 센스 좋다. 센스 좋다.
이거 진짜 키보드에 꼽으면 엔터 쳐지는 거 알아?
진짜?
진짜. 마지막이에요. 이거는 전동 스쿠터 애기들 타는 용인데.
뭐야?
아 그리고 마지막 엄마가 줬어요.
아, 여기서 감동.
<laughs>
Good.
엄마가 이렇게 편지랑 안에 오만 원 넣어서 주셨어요. 엄마 아빠 사랑해. 생일 축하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